안녕하세요. 네, 오래간만에 걸이대 다육이 한번 찍어볼게요. 얘는 엘려심, 얘는 애심. 레티지아. 레티지아 물 진짜 되게 많이 들었죠. 얘는 카발디. 아, 웅동자 물 들었다. 그래도 물 요렇게 들었어요. <laughs> 얘도 오래됐는데. 오, 그리고 방울복랑 물들었어요. 응? 선이 밤색으로 약간 핑크핑크, 그죠? 방울복랑 물 많이 들었다. 방울복랑이 물 많이 들었네요. 여기 얘도 그렇고. 아유, 아도데스. 아도데스. 빨갛게 물 많이 들고. 얘도 <laughs> 벤바디스 단단해졌어요. 얘는 남십자성 금. 벤바디스. 얘는 수연. 오, 수연, 더 짱짱해졌어, 저번보다. 커지고, 얼굴 여기 두 개 생기고, 이쪽에도 두 개. 오, 예뻐졌다, 진짜 더. 어머, 얘 좀 봐. 얘 보세요. 교배종. 색깔이 연해지고, 되게 예뻐졌다, 진짜. 햇빛 진짜 땅땅해. <laughs> 단단해, 진짜. 예, 롤리폴리.
얘는 모란. 오, 얘도 지금 노랑노랑. 얘도 어디 보자. 라우리 노릇노릇해졌죠? 에이, 잘 안 보이네. 노랑노랑 색깔이 많이 옅어졌네요. 어우, 자구 단단하고 자구가 얘 잘 나와 진짜. 그리고 아르제. 아유, 아르제도 더 예뻐졌다. 아르제도, 아이고, 여기 이게 안 빠지네. 여기 보면은 요런데 자구가 여기 많이 생겼어요. 제가 화분을 잘 못 들으는데, 아유, 요렇게 색깔이 요래요. 아이고, 이쁘다 진짜. 얘도 청옥인데 많이 밝아졌고 색깔이, 하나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도 어우, 지금 바람 많이 불어요. 요런데 보면은 되게 분홍분홍 진짜 많이 예뻐졌어. 얘는 황녀, 황녀 라우리. 얘는 누브라. 얘가 아일린인데 얘는 뭐 물도 안 들고 뭐 재미가 없네요. 재미없는 애인데. 마커스. 얘는 먼노. 먼노. 오렌지 먼노. 얘도 재미없어요. 그냥 뭐 꽃대도 없고 장 그대로, 늘 그대로. 얘는 마디바. 마디바 끝이 얘 한 걸이대에 올라온 지 한 3일 정도 된 것 같은데 끝에가 조금 살짝 그 라탐. 아직 물 안 줬거든요. 일주일 됐는데 물은 아직 안 줬어요. 근데 입장이 약간 라탐. 수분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얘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여기 자구 묵은둥이 좀 오래되니까 자구 여기 하나 생겼어요. 크리스마스.